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교육학과 3학년 22살 노지민입니다. 제가 판매하게 될 제품은 가상현실을 사용한 시공간 초월 문학교육이고, 이 제품의 기능은 가상현실 기기를 얼굴에 착용해서 학생과 교사가 생생한 문학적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국어 교육을 복수 전공하고 있다 보니까 국어 교과 관련해서 미래의 모습을 좀 상상해 보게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가상현실과 문학 교육을 결합해 보자는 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판매할 제품은 아무래도 가상 세계를 실제 세계인 것처럼 직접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미래 사회는 지금보다 과학기술이 더 많이 발전했을 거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뭔가 이동하는 것도 속도나 공간적 제약 이런 것도 점점 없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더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분들의 교육에 도움을 드리고자 이 상품을 생각하게 되었는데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개념 문학을 창조하는 크리에이터 노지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선 이유는 교육 분야와 관련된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모두 지금까지는 교과서에 실린 작품을 읽고 내용을 공부하는 방식으로 문학 교육을 받아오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직접 작가와 만나서 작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거나 작품에 등장한 모든 장소를 방문하여 체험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문학이 사상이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한 예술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학생들이 문학 작품에 반영된 시기나 장소를 직접 체험해 보는 것이 작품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거란 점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디어 상품이 바로 가상현실을 사용한 시공간 초월 문학교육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가상현실은 신체의 기계를 장착해 컴퓨터로 만든 가상의 세계에서 사람이 실제 세계와 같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최첨단 기술입니다. 2050년 최첨단 과학시대에 이런 가상현실 기술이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안경처럼 얼굴에 쓰는 형태의 HMD에는 마이크, 스테레오 스피커를 비롯한 다양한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의 눈과 귀가 실제 세계로 인식해 뇌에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시공간 초월 문학교육은 가상현실로 시공간을 초월한 체험이 가능하기 때문에 작가의 체험이나 경험을 담은 작품을 다루는 문학교육과 이를 접목시켜 극대화된 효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학생과 선생님이 가상현실 체험기기인 HMD를 장착하고 문학작품에 묘사된 다양한 지역과 풍경의 모습을 감상하고 공유할 테니까 최고의 교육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철의 관동별곡이라는 작품 속에 묘사된 강원도 지역의 관동 8경을 가상현실을 통해 직접 탐방하고 체험해보는 방식으로 다룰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김수영의 폭포라는 시를 다룰 때에도 폭포가 떨어지는 모습을 가상현실을 통해 직접 경험하며 작가의 정서에 공감하고 이를 바탕으로 다른 학생들과 소감을 나누어 보는 활동도 할 수 있고요. 지금까지 가상현실을 사용한 시공간 초월 문학교육 상품 소개해드렸는데요. 시공간 초월 문학교육은 문학 작품을 문자로만 접하고 전달하던 문학교육과 달리 가상현실을 이용하여 시공간을 초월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문학교육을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이 교육은 학생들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제공되고 있다고 하니 많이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생한 문학적 체험으로 학생들의 작품 이해 능력을 올리고 학생들이 작가의 정서에 공감하는 데도 훨씬 도움을 주게 될 이 상품 하나로 고급 교육이 완성될 수 있기 때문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에게 꼭 필요한 상품이 될 수 있겠죠.
학생들이 이 체험을 통해 느낀 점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작품을 창작하고 그것을 가상현실에 표현해내는 것도 더욱 자유로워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에이터 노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